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식상이 너무 많은 사주와 식상이 아예 없는 사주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상이 너무 많은 사주, 여명입니다. 여자의 명식입니다. 계축, 신유, 무신, 경신. 계축, 신유, 무신, 경신. 관성과 인성은 아예 없습니다. 원국에도 없고 지장간 안에도 없습니다. 관성과 인성은 없는데 식상은 다섯이나 됩니다. 일간인 무토, 나는 축토라는 뿌리는 갖고 있지만 그렇다고 아주 튼튼한 편도 아닌데, 월간에 있는 신금, 월지에 있는 유금, 일지에 있는 신금, 시상 혹은 시간이라고 합니다. 있는 경금, 시하 혹은 시지에 있는 신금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그 사람입니다. 지장간 안에도 관성과 인성이 없습니다. 관성이 없다는 것은 규칙이나 규율을 잘 못 지킨다는 것입니다. 여명이니까 남편과의 사이도 좋지 않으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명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다 보니까 남편과 사이가 나쁘고 다투는 경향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남명이든 여명이든 공무원 혹은 큰 회사의 직원이 되는 것은 비교적 어렵습니다. 식상이 많으니 나는 받는 것은 없는데 나가는 것만 너무 많습니다. 금수의 세력이 너무 많으니 내가 허덕허덕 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식상과다의 사주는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을 조금은 뒤돌아보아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라타로TV에서는 비전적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3200개가 넘는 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사주 배우시고 싶은 분이라면 교보문고 인터넷 서점을 통해서 비전적천수 준비하시고 유튜브에서 라타로TV 3200개가 넘는 영상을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배우실 수 있는 기본서 비전적천수.
라타로TV에서는 대량 납품했던 책 중에서 돌아온 책이 비전적천수도 있고 21세기 주역점도 있습니다. 비전적천수는 65,000원, 21세기 주역점은 32,500원. 대량 납품분 중에서 돌아온 책을 여러분에게 특매하고 있습니다. 납품했던 책이라 책의 하단 부분에 볼펜 자국 같은 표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머지는 100% 깨끗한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문은 010-7277-9007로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새 책과 다름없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조금 전에는 식상이 너무 많은 사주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식상이 없는 사주, 재성과 관성만 잔뜩 있는 사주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3년 8월 27일생 남명입니다. 남자의 명식이란 이야기입니다. 계해, 경신, 정해, 계묘. 수가 넷, 금이 둘, 목이 하나, 화가 하나. 일간 정화는 대단히 신약합니다. 이 사주는 특히 여기 오늘 대운 이런 것은 적지 않았습니다만은 운이 나쁠 때에 몸의 하복부, 특히 배꼽 아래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차가운 명식의 경우는 신장, 방광 이런 쪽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이분은 20대 초반에 신장 한쪽을 제거하고 지금도 병약하게 살고 있습니다. 금수의 세력이 너무 강합니다. 이분은 몸을 잘 관리하면서 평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토가 식입니다. 식이 없는 사람, 이분에게는 토가 식상입니다. 없는 사람은 그래도 이렇게만 살아가는 것이라도 다행이라고 생각하시고 살아야 하실 것 같습니다. 건강 몸 조심하시고 살아야 합니다. 따뜻하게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천지 무식의 모습이 바로 이 명식입니다. 식이 없는 사람은 단명사주가 많습니다만은 이분이 이만큼 살아온 것만 해도 그래도 조상이 도와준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라타로TV에서는 지금 비전적 천수는 완전히 품절이 되었습니다. 실전적 천수는 완전히 품절이 되었습니다. 비전적 천수를 사시면 유튜브에서 실전적 천수 001에서 241을 엔터하시거나 실전적 천수 301에서 387 중에 하나를 엔터하셔서 비전적 천수 교재와 맞춰보시면 지나간 실전적 천수 영상을 비전적 천수 교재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분발을 촉구드리는 바입니다.